5일에 상제님께서 백암리로부터 구릿골로 돌아와 머무르시더니 며칠 후에 공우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공우야, 너는 태인에 가서 아무 일도 없는가 살피고 오라. 삼가고 또 삼가 마을 근처에 가서 몸을 숨기고 사람을 시켜 알아보도록 하라 하시니라. 공우가 태인으로부터 돌아와 일이 무사히 된 전말을 아뢰니 상제님께서, 공우야, 너는 내가 시킨 대로 하였느냐 하시거늘 공우가 대답하기를, 바로 두 집에 가서 안부를 물었습니다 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너는 겁도 없느냐 하시니 공우가 아뢰기를, 천주님을 모시고 행세하는데 무슨 겁이 나겠습니까? 하거늘 상제님께서 들으시고 기쁘게 웃으시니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정음일은 하루 공사인데 경석에게 맡겼더니 하루아침에 끄르고, 태인일은 하루아침 공사인데 경학에게 맡김에 하루가 걸렸으니 경석이 경학보다 낫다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경석은 병판감이요 경학은 사람됨이 직장이라 돌리기 어려우나 만일 돌리기만 하면 좋은 사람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루는 공사를 보실 때 글을 써서 불사르시니 이러하니라. 불지 형체 선지조화 유지 범절 문의 팔자 지기금지 원위대강 욕속부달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9년 홍수 7년 대한 천추만세 세진 불선유 일원수 63합 위 기륭도수 12월 26일 재생신 강일순.
하루는 공사를 보시며 글을 쓰시니 이러하니라. 성사 의통 무극신 경주 용담 대도덕 봉천명 봉신교 대선생전 여율령 심행 선지후각 원형이정 포교 50년 공부. 상제님께서 구릿골 약방에 계실 때 하루는 여러 성도들을 벌여앉히시고 큰 소리로 글을 읽히시니 이러하니라. 삼국시절이 수지지어 사마소리요. 삼국시절이 사마소에서 대세가 그칠 줄을 그 누가 알았으리요. 또 말씀하시기를 술수가 삼국시절에 나와서 해원하지 못하고 이제야 비로소 해원하게 되었느니라 하시고 내일은 삼변성도니라 하시니라. 이어 말씀하시기를 삼국시절이 돌아갈 곳을 안 사람은 사마소 한 사람뿐이었느니라 하시거늘 한 성도가 앞으로 천하사의 장래를 아는 사람이 한 사람 있사옵니까? 하고 여쭈니 너희들이 성도하기 전에 한 사람이 먼저 천명과 신교를 받들어 천지에 보은할 것이니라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현하대세가 가구판 노름과 같으니 같은 끗수에 말수가 먹느니라 하시고 그때는 무위이화로 내일이 이루어지리니 갑오 갑자 꼬리니라. 갑자 꼬리로 종장을 짓느니라 하시니라.